어때? 선양 불꽃. 와, 엄청 이쁘다. 그치? 화려하고 커다란 불꽃도 좋지만 이런 조그만한 것도 은근 귀엽단 말이지. 확실히 그렇네. 그런데 아미야, 그렇게 하면... 응? 왜 왜? 그렇게 흔들면 떨어져. 오, 오, 떨어졌어. 나 참, 카메라 각도만 계속 신경 쓰니까 그렇지. 아, 맞다. 아미야가 돌아오면 다 같이 불꽃놀이 할까? 어? 같이 알바는 무리라도 불꽃놀이는 앞으로도 할 수 있잖아. 그렇네. 아, 재밌을 것 같아. <laughs> 그런가? 응, 다 같이 해보자. 기대하고 있을게. 그럼 일정은 이따 정하는 걸로 하고. 아미야는 내일도 알바라고 있었지? 평소처럼 밤새면 안 돼. 일찍 좀 자야지. 네. 불꽃놀이도 끝났으니까 이제 끊을까? 응. 우리들은 이제 작업하는 걸로 하자. 알겠어. 또 보자, 아미야. 응, 또 봐. 다 같이 불꽃놀이라니. <laughs> 기대된다. 오라, 미즈키? 안? 이 밤에 무슨 일이야? 으, 자다가 눈이 떠진 김에 산책이라도 할까 싶었거든. 미즈키는 불꽃놀이 하고 있었어? 응, 바베큐 파티 있었을 때 남은 걸 받았거든. 엄청 이뻤어서 니구 멤버들한테도 보여주고 싶었어. <laughs> 그랬구나. 뭔가 미즈키 조금 변했네. 어? 물론 전에도 장난도 치고 밝았었지만 최근에는 뭔가 좀 더 후련해졌다고 해야 하나? 엄청나게 즐거워하는 것 같아. 어... <laughs> 그렇네. 난 지금이 제일 즐거운가 봐.